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리가켐바이오까지 올라와주면서 승률 100%를 달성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생각보다 바로 영상 나가고 그 다음 며칠 뒤에 바로 이제 상승 추세를 잘 타줘가지고 지금 20%대까지 왔는데, 일단은 전체적인 바이오 트렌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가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게 좀 하반기에 좋은 수익률을 거두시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번 연도 아직까지는 지금 제약 섹터 승률 100%로 달리고 있고, 뭐 전체 섹터 기준으로는 승률 92% 정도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올해도 느끼는 거는 시장이 올해 정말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기업들은 결국에는 수익으로 기다려주기만 하면은 잘 마감이 된다라고 확실히 느끼는 것 같아요. 저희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막 4월달 이런 때 이제 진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시작하시자마자 좀 세게 물리기도, 그때부터 이제 관세 노이즈도 많이 세졌으니까, 그러면서도 결국에는 잘 기다려 주셔서 결국에는 높은 수익률로 잘 한 종목 한 종목씩 다 잘 마감하고 이제 다음 종목 또 저점에서 잘 잡고 계시고, 그런 좋은 선순환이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top-down, 그러니까 거시경제 상황을 보고 지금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 속에서 이쪽 산업 트렌드는 계속 잘 유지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이 트렌드 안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은 무엇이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기조만 잘 유지를 하시면은 중간에 좀 물려도 기분 좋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오지 않나, 네, 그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일단은 오늘은 제약 섹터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을 좀 해드려 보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요약해서 일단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제약시장에서 핵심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알테오젠 쪽 그리고 펩트론 쪽, 이 양쪽 대장주가 일단은 시장을 어떻게 이끌어 주냐에 따라서 이제 그 딸려오는 종목들이 뭐 급등도 나와주고 조정도 받고 이게 반복이 되는 구간이잖아요. 알테오젠 쪽 딜, 그러니까 기술 이전 쪽, 에로 쪽 이걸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키트루다 SC 출시, 이쪽이 이제 알테오젠 주가를 움직여 주겠죠. 그러면서 이제 ADC 쪽 플랫폼사들 같이 주가가 따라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거고, 그러면은 지금 ADC 쪽들은 뭘 보셔야 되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는 저번 영상에서 이제 뭐 에이비엘바이오도 놓치고 알테오젠도 놓치고 뭐 저점에서 나는 근데 좀 종목을 찾고 싶다, 따라붙는 거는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리가켐바이오를 좀 권해드렸었는데 괜찮아요. 리가켐바이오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좀 브리핑을 해드렸고, 플랫폼사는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세 개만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그 다음에는 뭐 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건 이제 펩트론 쪽 설명드리면서 가볼게요. ADC 쪽은 일단 이 세 종목으로 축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펩트론 쪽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일라이릴리랑 딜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밑에 디앤디파마텍, 뭐 인벤티지랩 뭐 이런 종목들을 끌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노보노디스크 쪽에 이제 위고비 value chain은 저는 솔직히 좀 건드리기가 좀 너무 애매하다고 봐요. 요즘에 다시 이제 블루엠텍 뭐 이런 종목들도 주가 움직임이 좀 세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물릴 가능성도 크고 물려서 못 나올 가능성도 큰 거죠. 네. 왜냐면은 위고비 쪽 시장 점유율이 점차 축소도 많이 되고 있고, 제파운드 쪽이 많이 올라오면서 노보노디스크 쪽보다는 일라이릴리 쪽의 value chain들이 투자하기에는 조금 더 편하다. 네. 그렇게 보고 있고, 펩트론 쪽 딜이 나와주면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계속 추적을 해야 되냐, 뭐 경구용 치료제 쪽으로 계속적으로 시장을 전환할 의지가 있는 건지, 이쪽으로 계속 big pharma들이 쇼핑을 계속 이어나가는지, 제가 저번에 이제 리가켐바이오 말씀드리면서 일단은 지금 바이오 트렌드는 빅파마들이 어떤 쪽에 쇼핑을 많이 하고 있냐, 그게 결국에는 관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경구용 치료제, 이제 주사가 아니라 먹는 약으로 네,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들 쪽에 이제 포커싱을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른 value chain들이 많이 움직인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선택을 함에 있어서 지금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애들은 끌고 가도 괜찮겠죠. 당연히 대장으로서 역할을 계속 하고 있고 주도적인 역할도 아직은 안 끝났기 때문에 끌고 가도 되는 입장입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서 신규 진입하는 거는 완전 자살행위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value chain들 쪽으로 지난 봄에 일단 설명드렸던 게 디앤디파마텍 뭐 이런 인벤티지랩 이런 개념들이 있어요. 뭐 둘 다 이미 많이 오른 기업들이고 중간에 뭐 차익 실현도 냈어야 됐고 다시 잡아야 되는 구간도 나오고 해줬지만은 일단은 디앤디파마텍 먼저 볼게요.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일라이릴리, 즉 이제 펩트론 쪽이 끌어주는 value chain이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이제 메세라라는 기업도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메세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앤디파마텍 쪽이랑 계속 이제 협력으로 딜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메세라 쪽 주가 흐름을 어느 정도는 잘 따라가요, 디앤디파마텍이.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메세라 쪽이 일을 잘 하는지, 파이프라인 가치가 계속 올라주고 있는지, 그리고 경쟁사 쪽이 이제 아밀린 쪽 기전이 하나 좀 있는데 이쪽까지는 여러분들이 체크하기가 솔직히 조금 어렵거든요. 네, 거기까지 볼 필요는 없이 지금 디앤디 파마텍을 더 끌고 갈지 아니면 신규 진입할지 조정 타이밍을 노릴지 뭐 여러 선택이 있겠지만은 어차피 미스가 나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사실 거면은 그냥 지금부터, 지금 오늘 이제 15만원 돌파했는데 뭐 분할 매수라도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으로 하실 수밖에 없죠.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비중을 세게 담으시게끔 핸들링 해드렸던 가격이 이제 11만원, 12만원 정도거든요. 거의 이제 대부분 이제 7, 8만원대. 네, 저도 계좌를 여러 개 운영하다 보니까 지금 어찌됐든 제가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번 연도에 38,000원에 커버를 해드렸고, 저도 그 구간에서 잡은 거는 진작에 팔렸어요. 털려나갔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물량을 제대로 잡은 게 이제 7만원, 8만원 요 정도 구간. 그 다음에 다른 계좌 쪽 마지막으로 이제 매수 집중해서 또 잡아놓은 게 11만원, 12만원 쪽 이 구간에서 이제 모아놓은 건데, 지금 15만원 구간부터는 솔직히 부담이 많이 되죠. 네, 아무래도 부담이 많이 되는 거고, 지금 얘네가 당분간 나와줄 데이터들 같은 경우에는 좋게는 나올 건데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선반영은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이 좀 강하게 끌어주는 상황에 따라서 끌려가는 그런 구도를 좀 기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사실 이제 비만 치료제 쪽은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를 고려하는 게 맞지는 않다고 저는 보고, 중요한 거는 이제 ADC 쪽이거든요. ADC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신규 진입으로 처음부터 비중을 어느 정도 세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은 지금 뭐 알테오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현재 가격이 원래는 펩트론 잡아보시는 게 어떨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laughs> 급등이 나와버려가지고 28만원까지 왔거든요. 펩트론 쪽은 안 되고 알테오젠 쪽은 지금 48만 6,500원인데 저는 신규 진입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은 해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하반기에만 이벤트가 어느 정도 4-5개 정도 대기가 되어 있는데, 일단 키트루다 SC 출시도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ADC 쪽 기술 이전할 만한 파이프라인도 여전히 좋은 게 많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코스피 이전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자체 생산 여부 쪽인데, 약품을 이제 내재화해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종합적인 제약바이오 기업으로 도약을 하는 그런 걸 노리고 있죠, 알테오젠이 지금.
근데 지금 이거를 공장 부지 선정도 해놨고 사업계획까지 다 해놨는데 트럼프 관세 때문에 막혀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알테오젠 쪽에서 이제 다른 재료들은 떠나서 이제 내재화 쪽 이슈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부지 선정을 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기업 가치는 훨씬 더 많이 펌핑이 될 수 있다. 네, 지금 시가총액 26조가 조금 안 되는데 40조 구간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준비를 안 한 것도 아니고 오리온 쪽이랑 이제 조인트 벤처로 국내 생산하려고 다 일단 어느 정도 얘기가 끝나 있던 상황이고, 공장 부지 선정을 지금 뭐 원래 국내 쪽으로 하다가 지금 미국 쪽으로 이제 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뭐 이게 뭐 쉬운 건 아니겠죠. 또 증설도 4, 5년은 걸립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규 진입으로 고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말 적금처럼 모아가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저는 생각하고, 당장에 이제 이번 연도 하반기에 어느 정도 수익률을 바라보고 하시려면은 여러분들이 리가켐바이오나 에이비엘바이오가 좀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일단은 리가켐바이오는 최근에 다뤄드렸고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네, 분할 매수 당연히 접근하시는 게 맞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부터 비중을 다시 세게 잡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올해 초에 역시나 다뤄드렸었고 그 이후에 2배가 올랐죠. 그 다음에 이제 120% 수익 마감된 후에 제가 저번부터 다시 잡을 계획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다시 잡는 게 맞다는 거의 확신을 좀 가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동안 어느 정도 에이비엘바이오가 가져갔던 모멘텀에 조금 스크래치가 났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경쟁사 쪽이 기술 이전 애로 규모가 조금 작게 나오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에이비엘바이오 주력은 이제 BBB고 지금 가장 밀고 있는 건 BBB 쪽이고, BBB 쪽은 네, 매출 기술 이전 규모가 좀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왜냐면은 그쪽 경쟁사 쪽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엘바이오랑 다루는 타겟이 일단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타겟이 훨씬 더 우수하다는 데이터는 충분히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바이오 쪽에서 이제 임상 진행 중인 건 타겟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BBB 쪽 딜이 뭐 예상 기대치보다 딜이 작은 규모로 나올 것이다, 뭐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억측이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본래 지금 기대 가치는 계속 끌고 가는 거고, 상반기에 나와줬던 재료들이 이제 valuation에 잘 녹아들었고, 지금 주가적인 측면, 뭐 차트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횡보를 거치면서 매물대를 충분히 모아놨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는 너무 길게 잡고 가지 않아도 꽤 괜찮은 수익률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이거저거 너무 다 머리 아프다, 나 분할 매수 뭐 이런 것도 너무 귀찮다 하면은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베스트 픽이 될 수 있겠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에이비엘바이오는 ADC 쪽 플랫폼사 그쪽 value chain입니다. 알테오젠이 끌어주는 그런 value chain이고, 비만 치료제 쪽은 이제 다시 정리하자면은 펩트론은 너무 많이 올랐고 디앤디파마텍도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더 훨씬 더 갈 수 있는 upside 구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분할로라도 접근해 보시는 건 괜찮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디앤디파마텍 커버해드린 게 38,000원이에요, 정확히. 네, 지금 15만원 왔거든요. 제약 쪽이 이번 연도에 많이 강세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인 게, 테크 쪽은 너무 많이 올라와 주면서 나와줄 얘기도 다 나왔고, 정말 이제는 또 증명해야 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뭐 AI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증명을 덜해도 되는 로봇 쪽이 value chain이 좀 편하기 때문에 최근에 로봇 쪽 좀 다시 다뤄드렸던 거고, 로보티즈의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 외쪽으로는 지난주에 이제 통합본을 올려드렸었는데, 원전, 뭐 전력 인프라, 방산 이쪽은 애초에 지금 증명이 가능한 섹터니까, 네, 조선, 방산, 원전 이쪽은 실적으로 증명을 확실하게 해주는 애들이기 때문에 네, 그쪽을 차라리 보시거나 그렇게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시면은 여러분들도 승률 최소 9할대 이상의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시면서 스트레스 없이 주식을 꾸준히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주식시장은 당장의 수익을 많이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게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시장에서 계속 나를 버티고 있게 해줄 수 있는 건강한 투자 방향성이냐, 네, 아니면은 언제든지 털려 나가서 아, 도저히 못 해먹겠다 하고 떠나게 되는 그런 방향이냐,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시장에서 절대 지지 않고 버티고 결국에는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저랑 재밌게 투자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웠다가 이번 주부터는 비가 좀 와주면서 좀 가라앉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비 소식을 기다렸는데 막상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또 힘들죠. <laughs> 운전하기도 힘들고. 네, 여러분들 뭐 건강도 주의하시고 안전도 주의하시면서 올 여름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좀 즐겁게 투자하시면서 이번 연도에 잘 웃으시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도 계속 좋은 내용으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